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노라 루치아노 보체티.
이로써 뮤지컬 미아 파밀리아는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우리 아폴로니아의 두 전설이 마지막 공연의 날이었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laughs> 성재부터 한마디 들어볼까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일단 마지막까지 이렇게 큰 사랑과 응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총 초연부터 시작해서 지금 몇 회죠? 3연인가요, 우리는? 3연까지 이렇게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미아파밀리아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남은 미아파밀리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laughs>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더욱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에게 실망시키지 않는 유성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뮤지컬 배우 리차드 역의 이승현입니다. 뭐 배우 생활을 하면서 계속 막공을 하게 됐는데 막공에 대한 생각이, 저도 옛날에는 막공하면 막 울고 막 정말 막 이랬는데 점점 더 생각이 바뀌는 게, 이 얘기하면 욕먹을 수도 있는데 죽어야 끝이죠. 예. 아직 안 죽었으니까 <laughs> 어디 뭐 다른 공연에서건 미아 파밀리아건 또 반갑게 만나고 무대에서 땀 흘리고 울고 저와 함께 재미있는 공연 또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만나요, 어디서건. 감사합니다. 중간 소감 한번 해.
개인적으로는 워낙 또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했었고 굉장히 진짜 끊기지 않고 오랫동안 함께 형들이랑 공연을 했더라고요.
뭐 그만할 만하면 또 뭘 하더라.
네, 뭐 인생사가 그렇듯 <laughs> 예상치 못한 곳에서 또 만나고 그럴 수 있는데 아무튼 덕분에 너무 감사했고 많이 배웠고 또 너무너무 행복했고 어디 가서 어떤 또 모습으로 무대에 서시던 부디 아프지 않고 <laughs> 건강 조심하시고.
왜 인생에서 보내려고 그래?
<laughs> 농담입니다. 진짜 진심으로.
아무 말 하지 마.
네, 아무튼 그래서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 우리 미아 파밀리아가 또 다시 돌아오면 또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잖아요. 지금 한 달 남았죠.
그럼요, 그럼요.
네. 많이 보러 와주세요.
형들은 끝이잖아요. <laughs> 네.
끝이란 말 하지 말라고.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네, 감사합니다.
일어서! 총소리 같아! 투포 외칩시다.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올리브 오일. 내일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 스타 신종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자, 지금부터 나를 따라서 박수를 칩니다. 좋으면 박수! Family, Family, nine, music, music, Family, Family, nine, music, music, Family, Family, nine, music. 자, 뭐 할까요? 어? 규원이가 있으니까 이걸 해야 되죠. 자, Family, Knife, Music. 오케이, 할 수 있죠. 자, 조교. 아, 기대돼. 하나, 둘, 셋, 넷. Family, Knife, Music. 한 번 더. Family, Knife, Music.
잘하는데?
뭔가 실망스러워. 너 해봐, 너.
잘하잖아. 아, 난 봤잖아, 형.
한 번만 더 해봐.
굉장히 잘하지.
그래, 알았어. 하나, 둘, 셋, 넷. Family, Knife, Music. 어떻게든 뭔가 섞어보고 싶은 것 같은데 쉽지 않아. 내가 고민을 많이 해봤거든? 근데 다 안 섞이더라고. 자, 우리 함께 해볼 수 있죠. 한번 연습 한번 해봅시다. 너 거기서 계속해.
조심하세요, 어르신.
나 어르신 아니야.
네, 어르신.
하나, 둘, 이쪽 먼저 셋. 아니 잠깐만, 이쪽 먼저인가? 아, 자, 하나, 둘, 셋, 넷. Family, Knife, Music. 아, 정말 나 오늘 막공인데. 응? 잠깐 자신을 버리고 잠깐 뭐 내가 생각이 되게 많은데 또 나 말 길어지면 안 되는데. 괜찮아?
밤새자.
<laughs> 인생.
밤 가지고 올게요.
뭐래? 뭘 가져와?
아, 밤새자니까 밤이 몇 개인지 세보겠다고 밤을 가져오겠다는 말인 것 같아요. 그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아싸! 이제부터 안 듣는다, 내일부터.
지구에 피해주지 않고, 뭐랄까, 동물, 사람 뭐 모두에게 피해주지 않고 내 맘대로 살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자식아! 잠깐 놉시다 우리. 자, 하나, 둘, 셋, 넷. Family, knife, music. 한 번 더! Family, 이쪽도 knife, music. 한 번 더! Family, knife, music. 가자!
예!
Family, knife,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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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힘내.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아, 헷갈려요. Family, knife, music. 잘한다. Family, knife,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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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드디어 깨달았어요. 유약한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올리브오일. Family 비즈니스를 칩시다. 정말 잘할 거예요.
아빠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방식 미스터 오네
아빠의 죽음, 아빠의 죽음,
물고기 섬을 보는
Family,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ah, Papa.
너 책임져.
앵콜 내가 앵콜 할게.
너 책임져.
밤새자 밤새자 이 밤의 끝.
자, 갑시다!
뭘가?
내 이름은 써니보이, 사랑하는 아버지의 양아들. 햇빛 밝은 거리에서 구걸하던 어린아이.
내 이름은 부티, 사랑하는 파파의 파란색. <laughs> 태어나던 그날부터 사랑받은 귀염둥이. 우그가가 아프르 아빠빠빠빠빠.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젠 너를 용서 못해.
운명인가 도망쳐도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내 이름은 써니보이,
내 이름은 부티야.
내 이름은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도망쳐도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파파의 복수.
나는 뉴욕의 갓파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헤이 리찬, 미안. 내가 좋아, 규원이가 좋아?
둘 다 싫어.
어, 그래? 알았어.
부태는 빨간색! 레드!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네.
아니 이게 우리가 막공이니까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한 곡 정도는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할까요?
희대의 명곡이죠.
뭐라고?
사랑 삼중창으로.
사랑해주세요.
조용하세요.
사랑해주세요. 미안합니다. 진짜 준다. 그래.
저리가.
갑자기 이렇게 분위기를 잡는다고요?
사랑 내 작은 마음인데, 사랑 내 작은 행복인데, 두려운가요? 어설픈 분노 무엇이 두려운가요?
사랑 그리운 마음인데, 사랑 그리운 사람인데 질투하나요? 충혈된 두 눈 무엇을 욕망하나요? 브루클린 브릿지에는 아무도 머물지 않아. 질투도 전설도 죽음도 스치고 떠나가버려. 사랑 단 한 번 타오르는 사랑 짧았던 기억인데 잊지 말아요. 브루클린 브릿지에 내 사랑 두고 갈래. 내 사랑. My love. 뭔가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